잘하면 나까지 안 갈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
그래, 진짜 잘하면 안 갈 수도 있어, 형.
성균이 형이 쇼부 어떻게 쳐가지고 이기고?
아?
아, 그래? 운영하는 게 나아요?
운영하는 게 나아?
모르지. 그건 경기 전까지 생각해야지.
힘내세요, 형님.
아, 어?
형님 형.
그러니까 오버워치 같은 거 하면서 좀 심신 달래고.
진짜로.
오버워치는 무슨 임마 오버워치 접었구만. 장난하나 그거.
하루 만에 접었어?
힘내세요. 파이팅 하세요, 형님.
<laughs> 뭘 힘내? 나도 괜찮은데.
힘내세요. 이럴 때 여러분들 물타기 좀 해주세요.
닥쳐! 아, 뭐라고?
물타기 좀. 성균아 힘내. 물타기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야, 근데,
아, 검색어 올려주세요. 성균 힘내세요. 검색어 올려!
뭐, 성균 힘내세요,
네.
<laughs>
검색어?
아,
어?
어?
검색어.
어, 이거
왜?
검색어에 힘내세요를 올리자고?
위험한 발언, 이거 위험한 발언 아니야? 이거 해도 되는 거야?
왜 위험한 발언이야?
어, 이 시국에,
포탈 사이트 검색어를 좌지우지하겠다는 거냐, 지금?
뭐, 최근에 올라갔더만 왜?
어, 어허?
어,
너 지금 포탈 사이트 검색어를 너가 그렇게 좌지우지하겠다는 거냐고?
아, 아니, 아프리카 검색어.
아, 아프리카 검색.
그 정도는 올라갈 수 있잖아.
음.
아니, 근데 성균이 형 힘내라는 게 잘못이야?
아,
잠깐만. 형 뭐 잘못했어요?
아니?
형 힘내면 안 돼?
아니, 왜 힘을 내냐고, 난 그거 아무렇지도 않은데.
아, 그래요? 아, 형 뭐 잘못했나?
아니, 아무렇지 않아도 힘내면은 좋잖아, 형.
왜 사람, 문제 있는 사람처럼 나는 뭐 아무런 문제 없는데.
아니, 나 그냥 힘내라고 하는 건데.
그래, 아니, 힘내라는 그냥 뜻이었겠지.
아니. 아, 요새 너무 풀이 죽었으니까 그렇죠.
아, 그건 뭐 내 그 성격 문제고.
어, 레이스에 끝나버리네?
뭔가.
어, 뭐야.
여러분들, 명훈 힘내세요. 도배해주세요. <laughs> 명훈 힘내세요.
와, 좋다. 한 번씩 좀 뿌려줘서.
아니, 아니야, 가는 건 아니야! 간다고?
가면 안 돼.
아, 이거 좀 아닌데?
가는 건 아니잖아.
아, 이거 너무 아깝네.
어, 개 아깝다, 근데 진짜.
어, 잘했네.
아, 아깝네. 아, 그래도 명훈이 형 좀 별풍 받아서 좀 풀렸나 보네.
무슨 별풍을 받아, 지금, 20kill 했구만.
아, 아니에요? 아, 그래요?
왜 이렇게 사람들을 많이 보냈어?
아,
아니, 근데
20명에게 힐링 받은 건 아니야?
저 근데 보내긴 했는데, 저 명훈 힘내세요 치라고 보냈는데.
힐링이야. 아, 맞아?
예, 명훈 힘내세요. 그거 친 사람 한 명도 없었어요, 형?
한 명도 없던데?
<laughs> 아, 진짜로?
어,
아, 한 명도 없었어요?
진짜, 단 한 명도 없던데?
<laughs> 아, 그래요? 형 혹시 사퇴하세요는 있었어요?
사퇴하세요가 있었다고?
아, 이제 좀 해주네. 아, 죄송합니다.
아, 이제 해줘요? 아, 여러분들 좀 격려와 좀 위로 좀.
죄송합니다. 다음엔 이길게요.
그래, 좀 위로 좀 해주세요.
질 수도 있지.
죄송합니다. 안 돼, 넌 이겨야 돼.
아, 왜요?
어, 이겨야 돼.
넌 무조건 이겨야 돼.
어, 지면은 망하는 거야.
그래.
아, 형은 저도 돼요, 그러면 명훈이요?
아니, 나는 영호잖아. 아, 이러면 너무 털렸는데?
아, SC 여러분들, 성균 힘내세요.
<laughs> 네.
물타기 부탁드립니다.
성균 힘내세요.
여러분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세요로 가네.
성균 힘내세요. 성균 힘내세요. 물타기 부탁드립니다. 나 근데 이 심정 뭔지 알아. 좀 게임 안 될 때 이게 완전 주눅 들어서 그래요.
맞아.
진짜로.
하도 뭐라 하니까.
그래.
뭐라고 할 땐 또 해야 되는데 지금은 아니야.
맞아.
지금은 조금 약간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이럴 때거든요.
힘내세요 좀 해주세요, 이거는. 오케이! 좋아!
많이 털긴 했는데?
인구 역전?
예? 역전?
역전이라고?
아, 이건 나 때문이다. 내가 힘내세요 물타기 해가지고.
<laughs> 맞지, 맞지.
봐봐, 힘나잖아, 여러분들.
아이,
그래, 이렇게 힘을 줘야지.
아, 근데 저거 나 어디서 배운지 알겠다. 저거 롤 멸망 요소 연습하면서 배웠지.
<laughs> 아니야.
아, 맞아?
아, 와봐. 힘나잖아요, 여러분들.
아, 나 이겼으면 3대 0이었네, 이거.
어.
아이.
그러게요.
아, 아. 아, 또 게임 재밌게, 프로리그 재밌게 가야지. 3대 떡 나오면은, 알잖아, 윤종아. 대뜨기 나오면 좀 그렇잖아.
그럼 일부러?
아니, vulture로 또 털고 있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성균이 형도 이길 때 되긴 했어.
아.
지금 몇 연패야.
그래.
이길 때 한번 되긴 했거든.
일단 되긴 했어?
11연패는 아니지.
지금 몽형이 거의 13연패인데 그거 깨겠어, 기록.
<laughs>
아, 몽이 그 기록 있어?
지금 현재 진행형이야.
<laughs> 14연패?
어.
이거 곧 있으면 군대 가는 친구들이 조금 힘드네.
아, 근데 의욕 없을만 해.
그치.
아, 근데 그런 거 있으면은 좀 부담되겠다.
심리적으로 압박이 심해.
그런 기록 있으면은.
그럴 때일수록 더 신경 안 써야 되는데.
오, 마인드 보소.
오, 뭐야.
근데 신경 쓸 수밖에 없긴 하지. 사람들이 하도 뭐라 하니까.
맞아.
윤종이처럼 힘내세요 해주면은 바로 이렇게 이겨주죠.
그쵸, 여러분들.
또 약 올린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 근데.
힘내세요. 아, 비꼰다고?
어.
<laughs>
아, 형, 막 13연패 했어. 근데 와서, 몽군 힘내세요, 이래봐.
<laughs> 아니, 왜 힘내세요가 왜?
약간, 혹시라도 뭐 약 올릴 수도 있잖아, 근데.
<laughs> 아, 그런가?
어.
비꼬는 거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 이건 진짜 이기면 나 때문이다, 진짜로. 텔레파시 통했다, 이거. 아, 이제 그 이후부터 지금 경기력 올라갔어.
어, 맞아. 딱 그때 그 시점부터야.
오랜만에 보니까 좀 빡세네, 테테전. <laughs>
<laughs>
어.
아, 저 오랜만에 보거든요?
아, 그렇구나.
이어지네요.
이게?
어? 어.
안 맞아? 아, 아.
어!
탱크 하나, 레이스 하나 <laughs>
아, 이거 약발 떨어졌다. 다시 구매해주세요, 여러분들.
다시 해, 다시 약 줘, 다시.
약발 떨어져서 잠깐만, 다시.
다시 약 줘야 돼.
성균 힘내세요.
아, 진짜 길게 하겠다, 이거.
<laughs> 하품하는 거 봐.
아, 와우 해야 되는데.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이거 길어지겠는데?
<laughs>
아, 나도 모르게 나왔는데?
찐텐으로 하품해버리네.
<laughs> 그렇지, 아니, 왜냐면 이대로 가면 그냥 반반이야.
벌쳐 맞아주고.
유리한 게 없어, 초반에.
유리할 때 자리 조금이라도 앞서놔야 돼.
그치. 오, 아, 이득 많이 봤는데?
이득 본 건가?
손해봤는데요?
뭔가 성균이가 급하다.
그러게.
아,
맞아. 윤종이가 하품하니까 빨리 끝내려다가 이렇게 됐네.
무슨 소리예요?
아이고, 저런 저런.
성균이도 느긋하게 하면 잘하는데.
그게 들렸다고?
텔레파시 아까 딱 통했잖아. 또 통한 거지.
<laughs> 아, 또 통했어? 아, 맞네.
그래. 우리 잘 통한다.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안 돼!
아, 형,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진짜 아니야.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핵이야, 핵.
끝났네, 이제.
할 거 없지.
아, GG.
아, 윤종 힘내세요.
어, 가자고.
성균 힘내세요.
호연.
수고연.
아, 다게이트가.
원개 멀티 상객 같은데?
근데 우리 다크야 이겼어요! 다크,
오케이.
네,
다크!
오케이, 이겼다.
다크.
이겼다. 푸푸전 빌드 초이스가 너무 좋다니까, 정윤종은.
그래, 아니, 빌드 먹는 하마잖아.
저저전의 김윤환, 푸푸전의 정윤종.
빌드 먹는 하마기 때문에 엄청 유리합니다. 오, 자기가 자기들하고 길 막았어.
이야!
야!
드라곤 이겼어요.
알았어, 하면, 아, 형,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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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쫓아냈다.
못 봤어.
아, 다크 돌아.
다크, 뭐해?
아.
아!
좀 딱 뜨네. 와, 이거 썰었겠다.
아!
그치?
그냥 갔으면 무조건 썰었지.
이렇게 되냐, 타이밍이? 아.
그치. 오케이, 템플러.
그렇지! 나이스 하나 땄고요!
야!
오케이,
그렇지!
오,
또 하나
템플러.
선수통.
땄고요! 못 땄고요!
야!
땄고요!
일단 선수통.
우리 거는 피해주고 상대 거는.
다 버리지 않나?
한 방 더 있어, 한 방 더 있어.
근데 왜 안 쏴?
땄어. 두 방 더 있어. 땄어.
아, 못 쏴서 잘 거. 아, 좋다. 싸움. 아, 스톰을 중간에 한번 드래곤한테 쓰지.
아.